앉아. 앉아. 그건 엎드렸는데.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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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자, 이루 기다리고. 행복이 손. 이루 먹어. 엎드려. 응. 행복이 기다려. 이루 손. 응. 먹어, 행복이. 먹어. 자, 행복이 기다리고. 행복이 기다려. 이루 돌아. 이루. 아닌데. 이루 돌아. 이루 기다려. 행복이 돌아. 이루 기다려. 행복이 돌아. 돌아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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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행복이 기다려봐. 이루 기다려. 이루 엎드려. 행복이 코. 이루 엎드려. 행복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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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인데 그거는 코. 코. <laughs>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알겠어. 자, 다시 엎드려 볼까? 행복이도 엎드려야지. 이제 마지막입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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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먹어! 잘했어. 너무 똑똑하다, 우리 강아지들. 내 새끼들. 잘했어. 너무 잘했어. 끝. 오늘 교육은 끝났습니다. 3부 동안 수고하셨어요.